어, 영적인 어두움이 있습니다. 깜깜하면 안 보이잖아요. 환해야 밝히 볼 수 있죠. 깜깜하면 앞을 볼 수 없는 것처럼 영적으로도 깨닫지 못하는 어두움 가운데 있어서 어, 밝히 보지 못하는 상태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그런 사람들이 나옵니다. 예수님을 빌라도에게 고발한 유대 종교 지도자들, 유대인들, 영적인 어두움 가운데 있었죠. 또 어찌됐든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신문한다라는 것은 인생에 있어서 큰 영광이고 축복이죠. 그러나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우유부단해서 결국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는 일에 내어준 장본인으로 낙인 찍힌 사람 빌라도. 이 두 부류의 사람들, 영적인 어두움 가운데 갇혀 있었다는 것입니다. 어, 오늘 우리는 그러면 안 되겠죠. 성령의 조명하심을 통해서 우리는 영적으로 밝히 볼 수 있어야 하고요. 하나님의 뜻을 헤아릴 수 있어야 하고요. 그 하나님의 뜻을 꼭 붙들고 힘있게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난주간 이 즈음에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붙들어야 할 것은 영적인 어두움을 탈피하고 영적인 어두움에서 빠져나와서 밝히 볼 수 있는, 하나님의 뜻을 밝히 볼 수 있는, 밝히 봐야 온전히 생활할 수 있고 또 힘있게 맡겨진 사명을 감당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영적인 어두움 가운데 빠져있는 이 첫 번째 부류의 사람들, 유대인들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다른 복음서에 없는 요한만이 아주 풍자적으로 보여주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음, 이 유대인들이 얼마만큼 잘못된 생각, 또 잘못된 마음, 또 잘못된 태도에 사로잡혔는지를 예수님을 대하는 그 모습, 또 어, 빌라도를 대하는 모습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십팔 절에 보면 그들이 예수를 가야바에게서 관정으로 끌고 가니, 관정은 총독의 관저를 말합니다. 총독은 로마 사람이죠. 유대인 입장에서 보면 철저히 이방인입니다. 그런데 마침 유월절이 다가오고 있어요. 유월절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이 유월절 전에 처형당한 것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예수님이 유월절에 어린 양으로 속죄의 제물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유월절하고 맞물린 거예요. 유월절에는 만찬이 있죠. 그 만찬에 참여해야 하는데 빌라도는 이방인이라 이방인의 관저에 들어가는 것이 의식적으로 유대인에게 부정했습니다. 그래서 재미있는 모습이에요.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고발하면서도 빌라도의 관저에 들어가길 꺼립니다. 유월절 만찬을 즐기기 위해서 그 유월절 만찬에 어, 의식적으로 부정하면 참여하지 못하니까 그것을 꺼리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십팔 절에 보면 관정으로 끌고 가니 새벽이라 그들은 더럽힘을 받지 아니하고 유월절 잔치를 먹고자 하여 관정에 들어가지 아니하더라. 그들이 관정에 예수님을 고발하면서도 들어가지 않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빌라도가 밖으로 나와요. 이십구 절에 보면 그러므로 빌라도가 밖으로 나가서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무슨 일로 이 사람을 고발하느냐. 이제 밖에서 쭉 거리를 두고 마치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는 것처럼 어, 유대인들이 부정한 것을 피하려고 이렇게 합니다. 어, 그런데 유대인들이 이방인의 집에 들어가지 말라라는 율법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이것은 후대에 그들이 첨가해요. 만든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가 어, 피장이 시몬의 집에 들어가서 먹고 또 그들과 함께 식사 자리를 한 것을 놓고 유대인들이 그렇게 비난을 하죠. 그러니까 지금 유대인들은요, 영광의 주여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인간의 모습, 모습으로 인간의 옷을 입고 오신 그 예수님을 잡아 죽이는 일에 앞장서면서도 그 예수님을 보지 못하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보지 못하고 율법을 어기지 않겠다고 자기들이 첨가한 그 유전이죠. 전통입니다. 그거 지키겠다고 빌라도의 관저에 들어가지 않는, 예수님께서 마태복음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약대는 삼키는 그런 어리석은 일을 이 유대인들이 범하면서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겠다라는 것입니다. 빌라도가 말하죠. 삼십일 절에 보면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가 그를 데려다가 너희 법대로 재판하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우리에게는 사람을 죽이는 권한이 없나이다. 어, 속국 유대인들은 실제로 사람 사형 판결을 내릴 수가 없습니다. 내린다 해도 어, 로마의 총독인 빌라도의 어, 허락이 필요했습니다. 인가가 있어야 해요. 그래서 이 가야바의 뜰에서 재판, 종교 재판을 하지만 뭐 불법으로 얼룩진 재판이죠. 그러나 또 어, 이 안토니오 요새 안에 머물고 있는 총독, 명절인 유월절이 다가오기 때문에 원래는 가이사랴의 관저가 있지만 임시로 예루살렘에 와 있는 거죠. 그래서 근거리를 왔다 갔다 합니다. 예수님을 끌고 그곳으로 간 것이고 또 그에게 압박을 하면서 허락을 받고자 한 것입니다. 어, 이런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어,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유전은 지키려고 하지만 영광의 하나님의 아들이신 자신들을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은 사형 판결을 얻어내려고 하는 그런 위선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적인 어둠 가운데 빠져있지 않기 위해서 오늘 우리도 애써야 할 것이 있다면 그것은 위선과 외식이죠. 위선과 외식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어, 성령의 조명하심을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 성령 내 안에 내주하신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가 내 자신을 밝히 보게 하옵소서. 이 바리새인들이 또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했던 그런 위선과 외식에 빠지지 않게 하옵소서. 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요, 그들에게 동조했던 이 사람들이 언제 깨닫냐면 성령의 강림 후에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해서 그들에게 설교를 하죠. 그때 베드로가 직설적으로 설교합니다. 사도행전에 나와 있죠. 너희가 영광의 주리를, 주를 법 없는 자들, 빌라도와 같은 그런 자들의 손을 빌려서 십자가에 못 박았다. 너희들이 죽였다. 그렇게 얘기할 때 전에는 몰랐지만 그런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있을 때, 그 조명하심이 있을 때 다 깨닫죠. 그래서 가슴을 치며 어찌할꼬 해놓고 보니까 너무 큰 악을 저지른 거죠. 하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으니까. 그때 어찌할꼬 가슴을 치며 돌아옵니다. 베드로가 그들에게 회개하고 성령을 받으라. 성령의 조명하심이 있을 때에만 위선과 외식에서 빠져나올 수 있고요. 내 자신을 바로 볼 수 있고요. 그리스도의 은혜가 필요한 자로 나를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확장되어서 우리 일상생활에서도 늘 성령님의 조명하심이 있을 때 관계 속에서 나를 보고, 내가 늘 피해자인 줄 알았지만 나에게도 문제가 있고 나도 변화되어야 하고 그리스도의 은혜가 필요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다윗과 나단도 그랬죠. 다윗이 뭐 자기가 그렇게 나쁜 일 행했으면서 나단이 비유로 얘기했을 때 전혀 깨닫지 못하죠. 양 백 마리 있는 사람, 딸처럼 양 한 마리 키우는 사람, 자신이 그런 악한 일인데 그걸 몰랐죠. 그때 나단이 얘기했을 때 당신이 그 사람이다. You are the man. 그랬을 때 깨닫고 또 철저히 회개하게 됩니다. 하나님 나라의 확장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성령님의 조명하심을 통해서 어, 세상을 바로 볼 수 있어야 하고요. 나를 바로 볼 수 있어야 하고요. 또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도 우리가 바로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음, 최근에 그 분당 우리 교회에서 하는 어, 일만 성도 파송 운동도 있죠. 너무너무 귀한 일이죠. 하나님 나라가 골고루 확장되어야지 한 교회만 막 그렇게 확장돼서 되겠느냐. 그래서 뭐 스물아홉 개, 서른 개로 이렇게 나누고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힘쓰는, 다른 사람들은 못 보고 못하고 용기도 없지만 어, 성령의 조명하심을 통해서 깨닫고 또 먼저 힘있게 나아가는 그런 모습이 너무너무 귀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도 성령의 조명하심을 기도할 때 구해야 합니다. 성령님, 내 안에서 내 역할이 무엇인지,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내가 힘써야 할 것이 무엇인지 성령님 나로 하여금 깨닫게 하옵소서. 그래서 깨닫고 깨달은 대로 실천해 나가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또 한 가지 영적 어둠에서 빠져나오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이 결단입니다. 결단. 빌라도만큼 안타까운 사람이 없어요. 빌라도는요, 오늘 본문에 보면 유대인들하고 또 달라요. 차분합니다. 심리를 맡은 사람으로서 차분하게 예수님을 심리하고요. 뭐 그가 호기심에서 물었든지 뭐에서 물었든지 예수님에게 대해서 왕이냐라고 묻기도 해요. 어, 그런 것을 보면 빌라도도 어쩌면 어찌됐든 예수님을 만났으니까 어, 예수님을 만나고 마지막 순간에 변화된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십자가 한편에 달린 강도도 예수님 만나고 마지막 순간에 변화됐잖아요. 빌라도도 어떤 면에서는 예수님 만나고 변화될 수 있는 충분한 조건을 가진 자였어요. 어, 나중에 복음서에 보면, 다른 곳에 보면 어, 아내가 만류하기도 해요. 예수님을 함부로 대하지 말라. 저에게 무슨 악한 일을 하지 말라. 어, 내가 꿈에서 다 꾸었다. 막 그런 얘기도 하고요. 또 빌라도가 신문하니 죽일 만한 죄가 없다는 것을 빌라도가 분명히 깨닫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삼십팔 절에도 보면 빌라도가 이르되 진리가 무엇이냐 하더라. 이 말을 하고 다시 유대인들에게 나아가서 이르되 나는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하노라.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일에 대해서 굉장히 심적 괴로움을 봅니다. 그래서 나중에 막 자기 손을 씻기도 하고요. 이 죄는 너희가 당하라 라고 일말의 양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유부단했어요. 우유부단했어요. 자기 자신을 위하는 마음이 너무 컸습니다. 땅에 뿌리를 내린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눈을 들어서 하늘을 보지 못했고 예수님께 속한 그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라는 것을 예수님의 입을 통해서 분명히 전해 들었지만 믿음까지 나아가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분명히 네가 왕이냐라는 빌라도의 물음에 내가 왕이다라고 분명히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삼십칠 절에 보면 음, 삼십육 절부터 보죠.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더라면 내 종들이 싸워 나로 유대인들에게 넘겨지지 아니하게 않게 하였으리라. 이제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네가 왕이 아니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내가 이를 위하여 태어났으며 이를 위하여 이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려 함이로라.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느니라 하신대. 내가 왕이라. 여러분, 예수님이 왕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다스리시는, 예수님 왕으로 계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줄로 믿습니다. 그 백성의 삶이 무엇입니까?
거룩한 삶이고요. 예수님 닮아가는 삶이고요. 하나님 백성의 신분에 맞는 부르심에 합당한 삶이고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이 결단이에요. 결단. 우유부단함을 빠져나오는 것. 이게 맞는 줄 알면서도, 이게 옳은 줄 알면서도 땅에 뿌리 박고 내 유익을 위해서 우유부단하게 되는 것도 없고 그렇다고 안 되는 것도 없고 뜨뜻미지근한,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죠. 차든지 덮든지 하라. 오늘 우리는 성경은 계속해서 도전합니다. 결단하고 예수님 편에 서고 그 나라의 백성이 되어라. 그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큰 축복이죠. 그래서 우리는 오늘 말씀을 대하면서 주님을 따르겠다라는 그런 결단과 다짐들이 미리부터 우리 안에 있어야 합니다. 그때 우리가 세상의 도전을 만나고 세상의 가치관으로부터 도전을 당할 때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설 수 있죠. 대사관이라는 것이 그것이죠. 어, 본국의 지시를 받아요. 상대국 영토 안에 있지만 상대국 영토가 다스리는 것은 아니죠. 본국의 지시를 받고 본국의 다스림을 받고 본국의 말을 듣습니다. 오늘 우리가 그와 같은 신분입니다. 바울을 보면 우리가 너무너무 잘 알 수 있어요. 바울은 결단이 미리 있었고 다짐이 미리 있었기 때문에 그를 만류하는 상황, 또 사람들, 그를 힘들게 하는 고난들 계속해서 오지만 그것들을 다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예루살렘에 가려고 할 때 에베소 장로들도 만류하고요. 가이사랴에서 빌립 집사님의 가족들, 그의 지인들, 그와 함께했던 동역자들 다 바울을 만류합니다. 예루살렘에 가지 말라. 거기 가면 잡힌다. 고난이 기다리고 있다. 아가보 선지자도 예언하고요. 그러나 내가 하나님 내게 주신 은혜의 복음, 그리스도의 은혜의 복음을 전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 나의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을 여기지 않는다. 그 결단이 있었기 때문에 가죠. 너희가 왜 울어서 나를 슬프게 하느냐. 나는 예루살렘에 가서 잡힐 것뿐만 아니라 죽을 각오도 했다. 그래서 그런 각오가 있었기 때문에 힘든 시간들을 다 이겨내고요. 잘못한 거 없어도 이 년 동안이나 구류당하고 정말 말도 안 되는 상황들을 당하지만 꿋꿋하게 버텨나가고 결국에는 로마에 가고 로마에 서서 복음을 로마에서 열심히 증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도 빌라도와 같은 우유부단함을 철저히 경계해야 합니다. 어, 신앙의 양심껏 행동해야 하고요. 내 역할을 깨달았으면, 성령님 조명하심을 통해서 내 역할을 깨달았으면 그 일을 힘있게 붙들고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영적인 어두움 가운데서 빠져나오는 그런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같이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우유부단함을 빠져나오게 하시고 또 영적인 어, 우리가 진리의 말씀을 힘있게 살아가기 위해서 성령님들 우리 마음 가운데서 조명하여 주옵소서. 내 역할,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힘써야 할 내 역할을 밝히 깨닫게 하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새벽 저희들 주님 전에 불러주시고